예, 지금 저희들이 밭에다 벼를 직파한 포장에 와 있습니다. 파종한 지 2주가 지났는데요. 너무나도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초제 처리를 여러 번 한 것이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제초제가 잘 맞지 않는 곳은 이렇게 잡초가 많이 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그 농사를 짓기가 힘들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땅은 제초 효과가 지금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비가 마치 적절히 와줘서 임모가 지금 잘 됐습니다. 2주 만에 이렇게 잘 나왔는데요. 먼저 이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 근사미와 그라목손, 글리포세이트와 파라콧을 먼저 쳐서 전멸 제초제로 모든 식물체를 죽인 다음에 그 다음날 바로 로타리를 치고 파종을 했습니다. 파종을 하고 바로 토양처리제로 3일 이내에 그 경엽 토양처리제를 액제로 처리한 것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잡초가 보이고 있지만 이것은 앞으로 약 2주 후에 다시 선택성 제초제를 치게 된다면은 거의 완벽하게 잡초는 잡아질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전파가 돼 있습니다. 여기 간격이 한 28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주간은 약 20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파가 이렇게 돼 있어서 모내기 한 것처럼 그렇게 파종이 됐고, 지금 일반 그 토양도 깨끗합니다. 지금 잡초가 좀 올라오고 있는데요. 잡초를 이제 더 올라오게 되면은 처리를 하면은 거의 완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한 0.5헥타 정도 되는데 지금 파종이 아주 잘 됐고 기계로 하는데 약 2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내기가 필요 없고 바로 직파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생력 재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새들이 먹을까, 주변에 지금 새들이 많은데 새들이 먹을까 걱정을 했지만 그 직파기가 완벽하게 흙을 잘 덮어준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직파기를 개조해서 뒤에 쇠사슬로 끌고 가면서 덮어줬는데 큰 무리 없이 기계가 잘 작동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여기 벼를 심었다 하면은 물이 필요한 줄 아는데 이 육도는 그냥 밭작물처럼 기르면 됩니다. 콩 기르는 것처럼 그렇게 기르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많은 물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여기에도 더 많은 물이 논뼈처럼 필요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이 이 상태로 잘 자라만 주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저희들이 여기다 이 밭벼를 선정한 이유는 여기 바로 옆에가 길가입니다. 이 길에서 가면서 이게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사람들은 지금 이게 신기하듯이 보는 것 같은데요. 이게 과연 벼가 맞을까 할 정도로 너무나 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 같고, 바로 저희들이 지금 신규로 라이스피아 사업을 하고 있는데 100헥타를 조성하고 있는 거기에 지금 관로가 지금 4km가 지금 관수시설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 공사를 하느라고 지금 땅을 파헤쳐 놨는데요. 지금 이제 덮었습니다. 그 관 연결 부위에 물이 새는 것을 확인해서 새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지금 농어촌 공사에서 이 공사를 지금 다 했는데, 저는 그 사인보드를 여기다가 바로 세우려고 합니다. 여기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길을 가면서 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개를 세우는데 하나는 어떤 품종, 코리아모라는 품종이 언제 파종이 됐고 직파를 해서 이렇게 심어졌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의 사인보드는 재배법을 이제 거기다 기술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게 잡초 방제인데 잡초 방제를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파종 전에 비선택성 제초제 두 가지를 쳐서 완전히 그 잡초를 전멸, 뿌리까지 전멸하는 제초제를 써서 잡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파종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작물에 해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파종하고 바로 토양처리제를 3일 이내에 이렇게 토양처리제를 줘서 모든 잡초를 잡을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올라온 잡초들은 비선택성 제초제를 통해서 벼는 죽지 않고 모든 잡초가 죽이는 그런 제초제를 사용한다면은 완벽하게 잡초 방제도 되고 아주 생적화된 그런 농사법을 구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은 성공할 걸 저는 확신하는데, 이제 농림식품농업부 장관을 비롯해서 많은 공무원들을 초대해서 여기 수학 연시회를 한번 할까 하고요. 수학 연시회를 하면서 동시에 거기서 파종하는 것도 하겠습니다. 수확함과 동시에 그 땅에다가 파종하는 것을 연시를 하고, 그래서 이 농법이 정말 논이 아닌 그런 평지가 많은 이 가나 땅에 쉽게 빨리 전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면은 상당히 고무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건기에는 힘들고 이건 이제 천수답처럼 하늘에 비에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우기에 해야 됩니다. 근데 우기도 5월부터 하면 좋겠죠. 5월, 4월에는 비가 오지 않고요. 그래서 5월, 6월, 7월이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우리 지금 E3, 6, 7 같은 경우는 3개월이면 수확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우기에는 이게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5월, 6월 달에 파종을 해서 7, 8월에 수확하는 걸로 그렇게 한다면은 굳이 다른 관수장치가 필요 없이도 여기 가나 지역에서 충분하게 벼를 수확할 수 있을 그런 농법으로 보이고요. 또 이제 작년같이 우기지만 비가 오지 않았을 때는 문제가 될 수가 있지만 파종 당시만 출하는데 비가 내리게 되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 벼도 상당히 한 발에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또 한 발에 강한 벼 품종도 이제 선발을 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옥수수처럼 또 한 발에 강한 그런 품종을 또 얼마든지 우리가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깨끗하게 지금 잘 나왔는데요. 저희들이 개조한 직파 파종기가 정말 잘 작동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파종 후 2주 된 밭 상태의 벼 직파 재배 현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지금 잡초가 확실하게 잡혀진 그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초제가 맞지 않는 곳은 이렇게 풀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귀풀 같은데요. 자귀풀, 이게 광엽 두과작물이죠. 그래서 공중질서를 고정하는 그런 잡초인데, 이런 잡초도 이제 제초제를 쳐서 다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